틱장애와 동반하기 쉬운 에이디에이치디, 아스퍼거, 강박증에 대한 세미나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틱장애와 에이디에이치디, 강박증은 제가 많이 경험을 해봤습니다. 고등학교 때 틱과 강박, 강박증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 학습장애가 있어서 굉장히 오랜 시간 어려움을 겪어봤고요. 그 아이들의 마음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 아이들의 증상을 보면 굳이 표현하지 않더라도 아이들의 마음과 생각이 어떤지 어느 정도 미루어 헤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먼저 경험한 선배로서 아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잘 아는 에이디에이치디란 역시 주의력이 부족하고 과잉행동과 충동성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질환입니다. 특히 주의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학업의 문제가 유발됩니다. 그리고 충동적인 문제 때문에 역시 행동상의 문제로 주변에서 많은 질타와 혼을 듣게 되고요. 에이디에이치디만 있으면 다행인데 이것이 사춘기가 됐을 때 합병증이 발생이 됩니다. 합병증으로는 역시 난독증 그리고 적대적 반항적 장애가 생깁니다. 어, 그냥 아이가 그냥 산만하고 그냥 정신이 없으니까 크면 그냥 좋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 중에 상당수가 학습의 문제로 인해서 사춘기의 문제가 발병되고 역시 반항적인 문제를 보입니다. 또 다른 합병증도 있는데 그거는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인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상당수의 원인이 부모의 양육 태도가 아닙니다. 이거는 일란성 쌍둥이 중에 구십 퍼센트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었을 때 다른 열 명 중 아홉 명이 역시 에이디에이치디가 생깁니다. 즉 그 얘기는 부모로부터 유전을, 유전을 받은 겁니다. 즉 아이의 잘못이 없다는 거죠. 아이는 그냥 에이디에이치디로 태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근에 신경학적인 어떤, 어, 뇌 검사 장비가 발달을 함에 따라서 에이디에이치디가 뇌 전두엽의 문제로 인해 발병됐다는 것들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노르아드레날린이나 도파민이 부족하든지 또는 불균형으로 인해서 에이디에이치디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현재 에이디에이치디의 치료법으로는 이 리탈린이라는 약을 많이 씁니다. 물론 콘서타, 리탈린이라 하는 약들은 에이디에이치디의 치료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심장을 강화시켜주고 뇌를 흥분시켜주는 약입니다. 어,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이 굉장히 산만한데 이런 흥분제를 쓰면은 더 산만해질 것 같은데 오히려 뇌가 차분해집니다. 즉 겉으로 보여지는 충동성과 산만함이 사실은 뇌가 무기력하고 멍하고 활발하지 않게 됐기 때문에 생긴 것이라는 거죠. 즉 치료약이 에이디에이치디를 위해 만든 약이 아니지만 아이들이 좋아지는 것을 통해서 이, 이 약이 에이디에이치디의 어떤 치료제가 된 겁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치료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약을 복용하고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은 효과가 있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 다시 증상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복용 시간에 따라서 아침 저녁으로 복용을 하게 되죠. 에이디에이치디로 동반되는 이 난독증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집중은 늘지만 아이들이 읽기의 이해력이 증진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적대적 반항장애가 있는 아이들에게 집중은 도움이 되지만 역시 반항장애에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병증이 발병됐을 때는 또 다른 치료와 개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에이디에이치디의 공존 질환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이가 산만하고 집중을 못했을 때, 아, 그냥 때가 되면 좋아지겠지 하다가 이런 합병증이 생겼을 때 그때 한의원으로 내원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절반 정도가 학습에 어려움을 가집니다. 집중이 되지 않는데 학습을 하기는 굉장히 어렵겠죠. 읽기에 어려움을 보이게 되면 공부 자체에 대한 흥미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읽기가 안 되는데 학교에서 앉아있는 시간이 굉장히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학교를 벗어나게 되고 학교로부터 재미, 재미있는 여타의 다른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적대적인 반항장애, 아, 듣기만 해도 굉장히 거북한 단어죠. 싫어요, 항상 반항하고, 어, 항상 자기를 합리화하고 말을 안 듣습니다. 그것이 가정에서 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말을 안 들어요. 다만 남에게 피해를 주거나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때는 에이디에이치디였었는데 사춘기가 되면서 굉장히 반항적이고 적대적인 아이로 커간다면 어떤 부모가 그것을 기뻐할 수 없겠죠. 거기서 시간이 더 시-, 진행돼서 악화가 된다면 이 품행장애로 갑니다. 씨디라고도 하는데 북미에서는 이십 퍼센트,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 중에 이십 퍼센트가 이렇게 품행장애로 질환이 악화가 되어서 교도소, 중독, 사고, 학대, 조기 사망, 사회적인 문제 이렇게 나타나죠. 이 아이들의 특징은 잘못을 해도 뉘우침이 없습니다. 아, 내가 뭘 잘못했는지, 어, 내가 뭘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 중에서 품행장애까지 합병증이 생겼을 때는 내가 잘못을 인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뉘우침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런 문제 행동을 일으키고 사회적으로나 타인에게 피해를 줍니다. 역시 우울증은 굉장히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 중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복용하고 틱과 뚜렛이 어, 합병증으로 발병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에이디에이치디와 틱과 뚜렛이 같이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거 외에도 강박장애라든지 둔한 아이들 역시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에 역시 동반되는 증상으로 보입니다.
어, 한의학적으로는 에이디에이치디라는 단어가 동의보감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어, 동의보감에는 영어는 없죠. 다 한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에 해당하는 그러한 병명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러한 병명들을 현대의 에이디에이치디의 그 질환에 적용을 시켜서 아이들에게 접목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일단 치료하기 앞서서 주의력 검사, 두뇌 기능 검사를 합니다. 에이디에이치디의 집중력의 문제는 특히 전두엽하고 두정엽의 문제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뒤쪽에 문제로 오는 경우도 있고요. 두 개가 같이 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확하게 두뇌 기능 검사를 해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한약을 일주일씩 처방을 합니다. 또한 필요한 그 문제 있는 부위에 뉴로피드백 훈련을 같이 병행을 하죠. 그렇게 해서 일주일 정도 훈련을 하고 나서 경과가 어땠는지 체크를 합니다. 아니, 한약을 일주일 먹고 경과가 달라질 수 있냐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원인이 정확하게 찾아지고 나서는 그 부분에 필요한 약을 썼을 때 일주일 정도면 이 아이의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한번 낫는 건 아니지만 증상이 경감이 있거나 차도가 생기게 됩니다. 물론 처음부터 좋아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차차 맞춰 나갑니다. 항상 약을 복용하고 일주일 후에 이 아이의 에이디에이치디 현재 증상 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한 삼 개월 정도 치료를 한 다음에 주의력 검사라든지 두뇌 기능 검사를 다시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에이디에이치디 아이의 증상에 몇 프로가 좋아졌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가 좋아졌으면 앞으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좋아지면 이 아이는 치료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일 년 정도 증상이 치료 후에 호전이 되고 나서는 이제 한약을 줄여가고 훈련을 줄여갑니다. 그리고 나서도 아이가 행동상에 또는 집중력상의 문제가 없으면 약을 끊고 훈련을 줄여가면서 치료가 종결이 됩니다. 종결 이후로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관찰을 하고 큰 문제가 없으면 완전히 종결이 됩니다. 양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는 한약 치료랑 같이 병행을 하고 아이가 좋아지는 경과에 따라서 신경정신과에서 약을 줄여주고 그에 따라서 한약도 차츰 줄이게 하면서 끊게 됩니다. 역시 치료 과정은 동일합니다. 실제로 치료했던 아이 중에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짜증이 많고 학교에서 굉장히 갈등이 많고 동생하고도 잦은 다툼이 있었고 집중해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때가 심했기 때문에 이 학년 되면 좋아질 줄 알고 기다렸는데 이 학년 때도 크게 달라지지가 않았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이 아이의 사춘기 시기에 됐을 때 더 큰 문제가 생길 것 같고 그 가기 전에 이미 많은 문제가 생길 것 같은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저희 한의원으로 오셨습니다. 평소 짜증이 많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신체적으로는 소화도 잘 되고 변도 잘 보고 잠도 잘 자요. 다만 아토피가 있었고 더위를 많이 타고 좀 통통합니다. 사소한 놀림만 있으면 아이가 지나치게 과민 반응을 하고요. 쉽게 너무 잘 삐지죠. 그러니 학교에서 누가 톡 건드리기만 해도 쉽게 싸우게 됩니다. 어, 그런 갈등 속에서 어, 이 아이가 초등학교 이 학년 초기에 내원을 했습니다.
치료를 삼 개월간 진행했을 때 이 아이가 어, 처음에는 뉴로피드백에서 이 측두엽 훈련이 있습니다. 감정을 어, 조절해주고 어, 스트레스를 빼내주고 그리고 집중을 높여주는 아이엠 훈련과 한약에서는 육미지황탕에 황련해독탕을 같이 합방을 했습니다. 아이가 삼 개월 복용하고 나서 짜증이 조금씩 줄어갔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쯤 됐을 때 짜증이 많이 줄어서 이제 가족 내에서의 갈등과 다툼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더 이상 짜증이 더, 더 줄어야 될 것으로 보여서 어, 억간산이라고 하는 한의학의 처방을 썼고요. 그리고 뉴로피드백 훈련을 조금 더 집중과 관련된 훈련으로 좀 변경을 했습니다. 뉴로피드백 훈련은 그냥 동일한 부위의 훈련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아이의 증상에 따라 변화를 줘가면서 훈련의 방향과 각도를 조절을 합니다. 육 개월 후에는 방향을 좀 더 조절을 해서 집중을 높여주는 쪽으로 훈련을 진행을 했습니다. 육, 일 년쯤 됐을 때 아이가 집중이 전보다 향상이 되었고 가족이나 학교에서의 갈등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집중 시간이 최소한 삼십 분 정도가 됐습니다. 오 분도 힘들었던 아이가 삼십 분 정도의 집중이 가능해졌고 학교나 학원에서 공부가 가능해졌습니다. 실제로 주의력 검사를 해보면 이 아이가 좋아진 만큼 결과가 나타납니다. 좋아지지 않으면 결과가 동일합니다. 즉 이 아이가 완벽하게 정상 수준까지 도달했을 때 치료를 종결했고 그리고 현재는 치료를 안 하고 있지만 그 뒤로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현재 양약 치료는 받지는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한의원에 내원해서 두뇌 훈련과 한의학적 치료와 침구치료 같이 병행했었죠. 이렇게 해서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이렇게 치료가 잘 된 아이들이 많습니다. 이, 이런 아이들이 치료가 안 받고 중학교, 고등학교로 올라가게 되면 여러 가지 가족, 학습, 사회적인 문제들이 계속해서 유발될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은 이 아이의 어떤 인생에 있어서 큰 변환점이 된 것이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안 좋고 삐뚤어진 길로 갈 수 있는 그 길을 건강한 길로 일 년 동안 잡아준 거죠. 이거는 뭐 금전적인 걸 떠나서 이 아이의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치료죠. 그 다음에 강박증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강박증은 누구나 조금씩 있어요. 어, 집 밖에 나갈 때 어, 가스레인지 불을 잠갔나? 내가 어, 세탁기 불을 껐나? 라는 생각하죠. 확인 강박이죠. 조금씩 누구나 강박증이 있습니다. 다만 이것이 병적인 수준이냐 아니면 일상적인 수준이냐, 이건 다른 겁니다. 강박증은 강박사고와 강박행동이 있습니다. 즉 원하지 않는 생각이 계속 떠오르는 거죠. 계속 충동적인 그런 것이 떠오릅니다. 그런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열심히 빨래를 한다든지 어, 문을 여닫든지 이런 어떤 강박적인 행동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런 강박사고도 강박증이고 행동도 역시 강박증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 뭐 정렬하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모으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들이 강박증입니다. 다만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주어지고 사회적으로 어려움이 주어진다면 이것은 질환이고요. 그냥 일상생활에 크게 어려움이 없으면 그냥 가벼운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증상은 치료할 필요가 없지만 일상생활에 나의 삶과 나의 학업적인, 나의 사회적인, 나의 직업적인 어려움이 생긴다면 이거는 질환입니다. 옆에서 보기에 딱 보면 압니다. 이게 질환인지 그냥 약간의 증상인지. 기존의 치료법은 세로토닌이 저하되어 있고 전두엽에 문제가 생긴 걸로 보기 때문에 양약치료와 인지행동치료를 기본으로 합니다. 하지만 치료가 완벽하게 된다고 보기가 어려운 질환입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같은 경우는 치료가 상당수 많이 되고 완치가 되는 경우가 많지만 강박증부터 그 이상의 신경정신과 질환에서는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고 평생 약을 의존한, 약, 약물에 의존한 상태로 살아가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 뿐만 아니라 공존질환으로 역시 뚜렛 증후군이라는 증상이 많이 있고 조울증, 우울증, 공황장애, 사회공포증과 같은, 즉 강박증으로 인한 삶의 어떤 그 괴로움으로 인해서 이 차적으로 또 다른 문제들이 생기죠. 왜냐하면 강박증 자체가 계속해서 그 충동적인 생각과 그 행동들을 하는 것 자체가 개인의 삶에서 굉장히 어렵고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한의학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는가? 어, 강박증에 대한 한의학적인 그러한 자료들을 토대로, 강박증이라는 단어가 역시 동의보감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강박증의 증세들이 역시 그 당시에도 있었고 그러한 증세들에 대한 해당되는 용어들을 수집해서 강박증을 치료하는 단서로 잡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원인으로는 심장, 한의학적으로 이 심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아, 내 심장에 문제가 없습니다. 아, 한의학에서 말하는 심장은 단순히 어, 심박동수 뭐 이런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심장의 기능은 단순히 어떤 심장의 어떤 펌프적인 역할뿐만 아니라 뇌와 관련돼 있는 심장의 기능을 의미하는데요. 이 심장은 한의학적으로 불안하거나 겁이 많거나 잘 놀라거나 걱정이 많거나 이런 것들이 정상을 벗어났을 때 심장의 문제를 봅니다. 그래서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약을 씁니다. 열이 많아서 강박증이 오는 경우들이 있고요. 심장이 허약해서 오는 경우도 있고 심장이 영양이 부족해서 오는 경우, 굉장히 아이들마다 또는 강박증을 가진 환우들마다 다양한 원인으로 옵니다. 뿐만 아니라 간에서 올라오는 열이 뇌를 치고받을 때 역시 강박증이 생겨서 이런 경우에 짜증이 많다든지 우국하다든지 이런 어떤 강박 증세에 동반되는 양상들이 나타납니다. 즉 같은 강박증이 있더라도 겁이 많고 소심한 강박증을 가진 아이가 있고 굉장히 쾌활하지만 욱욱하는 강박증을 가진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떤 체질적인 소인에 따라서 원인이 다르고 치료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뿐만 아니라 두뇌 기능 검사를 통해서 뇌의 강박증과 관련된 그 흥분된 그 흥분 부위를 찾습니다. 그 부위가 어느 부위냐에 따라서 그 부위에 뇌파를 꽂아가지고 그것들을 억제시킬 수 있는 조절 연습을 시킵니다.
이번에는 아스퍼거 증후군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스퍼거 증후군은 디에스엠 파이브에서는 병명은 없어졌지만 자폐 스펙트럼으로 통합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학교를 다니는데 친구가 없었는데 나중에 검사를 받아봤더니 아스퍼거 증후군 또는 자폐 스펙트럼으로 진단을 받았을 때 부모님들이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십니다. 아니, 말도 잘하고 공부도 꽤 잘하는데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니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아스퍼거 증후군은 지능이 정상입니다. 즉 공부도 때로는 더 잘하기도 해요. 하지만 사회적인 교류와 사회적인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한 반복적인 행동이나 특정 집착이 보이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하나의 발달장애로 보게 됩니다. 단순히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상호, 상호적인 이 상호작용, 눈맞춤, 상호교류, 공감 이런 것들에 있어서 큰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혼자 공부를 하는 데는 문제가 없, 없죠. 다만 교우 관계가 많아질수록 문제가 생깁니다. 엉뚱해지고 자기 중심적이어지고 전혀 교류가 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서 사춘기 때 크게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도 생깁니다. 심한 아스퍼거 증후군 아이들은 초등학교 저학년 또는 유치원 때부터 문제가 있지만 경한 아이들은 중고등학교 때 문제가 펑 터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상대적으로 동작성 지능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고요. 표정이 적거나 상호작용에 어려움이 있고, 최근에 엠알아이 연구에서 즉 정상인보다 소뇌의 경로에서 이 전두엽으로 가는 그 회로에 필요로 한 어떤 그런 기능에 이상이 있다라고 현재 밝혀지고 있습니다. 현재 아스퍼거 증후군은 표준화된 치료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경정신과에서 진료를 받아서 아스퍼거 증후군이라고 진단을 받았지만 약물이 없습니다. 다만 뭐 우울하면 우울증의 약, 집중이 안 되면 집중력에 대한 약, 보조적인 약은 쓰겠지만 아스퍼거 증후군의 약이 없습니다. 이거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죠. 즉 아스퍼거 증후군이 뭐 김일병 사건 같이 큰 사건 사건마다 항상 나옵니다. 무슨 살인 사건이 생겼을 때 아스퍼거 증후군이 항상 얘기가 나오는데, 그런 사회적인 문제가 유발될 수 있는 아스퍼거 증후군인데도 불구하고 약물이 개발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치료로는 심리상담, 부모교육, 사회성 프로그램입니다. 즉 심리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적응 재활시켜주는 프로그램만 있을 뿐 약에 대한 개발이 되어 있지 않고 원인에 대한 분명한 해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다만 아스퍼거 증후군 중에서도 개중에 건강하게 사회적으로 독립하기도 하고 생산적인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가게 하기 위해서는 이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중고등학교 사춘기에 이르는 그 과정에서 건강하게 사회성이 발달할 수 있도록 가정과 치료기관에서 최대한 협조를 해서 도움을 주어야만 합니다.
한의학에서 보는 아스퍼거 증후군은 한의학에서 역시 아스퍼거 증후군이라고 동의보감에 나올 수가 없죠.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는 진단명이 나온 그 시기가 동의보다, 동의보감이 나온 시기보다 훨씬 후에 나왔기 때문에 그 진단명이 없습니다. 양방 의학서적에서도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는 진단명이 동의보감 시기에는 없었겠죠. 당연히. 최근에 나온 병명이기 때문입니다. 한의학적으로 아스퍼거 증후군과 관련된 증상들을 모으고 수집했을 때 가장 원인에 가까운 것이 심장과 담력이 허하여 잘 놀랜다, 심담허겁이라고 합니다. 또한 심장의 양기가 부족해서 사회적 관심을 낼 수가 없는 심양기허증으로 봅니다. 또는 간에 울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잘 울체되어 있고 꽁하고 막혀있고 소심하다라고 보고, 비기허, 에너지가 부족하고 음식물에 대한 섭취력이 떨어지면서 어, 역시 사회적으로 관심을 가질 에너지가 없는 이러한 심장, 간, 비장의 원인으로 분류를 해서 두뇌 기능 검사를 하고 뉴로피드백이나 소뇌를 개발시켜주는 아이엠 훈련을 진행하게 됩니다. 한 아이는 발달 지연으로 인해서 난독증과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난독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삼 개월간 두뇌 훈련을 했고 뉴로피드백과 아이엠 감각통합 훈련 그리고 청지각 훈련을 동시에 진행을 했습니다. 삼 개월 정도 치료 후에 학교 수업에 대한 이해력이 늘었고 육 개월 후에 읽기 속도가 늘었고 구 개월 후에 표현력이 충분히 증진이 되어서 학교 교육관계의 기본적인 의사소통과 그리고 읽기 능력이 기본적으로 회복이 되어서 치료를 종결했습니다. 다만 치료를 종결할 당시에 교육관계가 완전히 회복이 되지 않아서 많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치료를 했으면 했지만 집이 머는 이유로 일 년 정도 치료를 쉬고 가까운 센터에서 역시 훈련을 받았습니다. 일 년 후에 이 아이의 어머니께서 아이를 데리고 저희 한의원 다시 오셨습니다. 왔을 때 아이가 그 일 년 전에 좋아졌는데 그 뒤로 아이가 사회적인 발전이 없었다는 겁니다. 즉 이 아이가 사회적인 어려움이 아스퍼거 증후군이 있었기 때문에 그 증상은 남아있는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그 뒤로 일 년간은 육미지황탕이라고 하는 뇌에 영향을 높여주는 약과 총명탕을 같이 합방 강화하여서 두뇌 훈련, 뉴로피드백하고 감각통합 훈련을 같이 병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뇌 기능의 사회적인 부분을 최대한 발달시켰습니다. 육 개월쯤 지났을 때 아이가 사회성이 좀 늘었고 일 년이 됐을 때 교육관계가 완전히 정상적으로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치료가 종결되었고 그 뒤로는 아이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 어린 시기에 초등학교 일, 이, 삼 학년 요 시기에 난독증, 에이디에이치디, 틱장애, 아스퍼거 증후군은 치료의 예후가 그래도 좋은 편입니다. 물론 더 빠를수록 더 좋지만 이 시기가 그래도 최적기고 가장 마지막 타이밍입니다. 요 열 살 이전 전후에 치료를 잘 해두면 이 아이는 굉장히 건강하게 클 거라고 보고, 실제로 십 년 전에 치료를 받아서 건강했던 아이들이 지금 고등학교, 대학교를 너무 잘 다니고 있고 명문대를 들어간 아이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초등학교 저학년 때 이 아이들의 문제가 생겼을 때 그냥 그것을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아이가 건강해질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고 났을 때는 그 뒤에는 가정과 학교에서 이 아이를 개입할 필요가 없는 거죠. 스스로 건강하게 잘 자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사례로는 이 아이는 자폐 스펙트럼에서 아스퍼거 증후군으로 넘어가는 약간의 준자폐 스펙트럼 아이입니다. 많은 치료를 했습니다. 오 세가 되어서 더 이상 치료가 되지 않아서 저희 한의원에 내원을 했고, 자폐 스펙트럼은 사회성과 학습이 둘 다 되지가 않았습니다. 처음에 뉴로피드백과 아이엠하고 청지각 훈련을 했고, 치료를 했을 때 이 아이가 지능이 좋았기 때문에 차츰차츰 인지 능력이 늘어서 사회성이 늘었습니다. 육 개월쯤 됐을 때 어린이집을 가고 싶어 했습니다. 기존의 발달학교에서 어린이집을 가려고 해서 구 개월이 되었을 때 어린이집을 도전했습니다. 아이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린이집에서 이 주 만에 어, 안 되, 적응이 안 되기 때문에 돌아가라는 얘기를 듣고 다시 발달학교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열심히 낙심했지만 치료를 받았고 그 뒤후, 어, 삼 개월이 지나서, 어, 다시 도전을 했는데 이제 십이 개월이 됐을 때 이 아이가 어린이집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때 이 아이가 일곱 살이었고요. 일곱 살, 어, 일곱 살이 거의 다 됐을 때 이 아이가 좋아지고 나서 일 년이 좀 넘었을 때 이 아이가 어린이집이 성공하고 나서 그 뒤부터는 한약치료를 같이 병행했습니다. 한약에서 조위승청탕이라고 하는 태음인 처방이 있고요. 거기다 황기억간산 석고를 같이 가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아이가 칠 세 초에 어린이집에서는 일곱 살이었지만 오 세 아이들하고 어울렸, 어울렸습니다. 하지만 칠 세 가을쯤에는 또래 아이들하고 이제 어울렸고요. 칠 세 말에서는 또래 아이들 중에서도 가장 대장이 됐다고 합니다. 가장 반장으로서 아이들을 오히려 거느리고 아이들을 이끄는 리더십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약을 줄이고 훈련을 줄이면서 집중력을 높여주는 치료를 했고 현재 학교를 너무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과연 이러한 한방치료와 두뇌 훈련이 없었더라면 이 아이는 아마 초등학교 때도 치료를 받아야 되고 계속 사회성이 안 되고 학습이 안 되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계속 우리가 알고 있는 다양한 기본적인 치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치료들을 계속 밟고 성인이 되었을 때 과연 독립적이고 생산적인 성인으로 갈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서 의문을 갖습니다. 물론 이런 치료들은 기존의 한의계나 이런 두뇌 훈련에서 이것이 결합해서 치료를 했던 그런 기관들이 없었죠. 다만 대한민국의 특수한 상황으로 인해서 이런 한의학적 치료와 두뇌 훈련이 같이 결합이 됩니다. 해외에 나가지 않고서도 이러한 치료들을 집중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대한민국에서는 있는 것이죠. 굳이 해외에 나가지 않더라도 해외 전문가들하고 브레인리더 한의원은 계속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즉 해외에서 치료의 수준에 질적 수준을 맞춰서 현재 한국에서도 하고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한의학적 치료는 해외에 나가서 이 정도의 한의학적 치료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의학에서 이 분야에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중국보다도 더 많이 발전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양방에서 또 현대의학에서 정확한 원인이 발병, 원인을 찾지 못했지만 이런 한의학적, 즉 두뇌 기능학적인 어떤 방법들을 총동원해서 이 아이들이 좋아지고 호전될 수 있게 해주는 방법들을 저희가 연구하고 십 년 이상 연구하고 계속 치료를 해온 것입니다. 누구한테 배워서 한 것이 아니고 많은 아이들의 임상과 해외 많은 전문가들과의 도움을 통해서 현재 대한민국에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틱 장애로 인해서 유발될 수 있는 이런 학습장애, 에이디에이치디, 그리고 강박증, 아스퍼거 증후군, 이러한 다양한 동반 장애들까지도 현재는 같이 치료를 해야 됩니다. 단순히 틱만 치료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틱과 관련된 이런 동반 증상들을 정확하게 알고 진단하고 평가하고 치료하고 그 예후를 알 때 이 아이가 정말 앞으로도 건강한 성인이 되고 정말로 건강한 사회인으로서 커갈 것이라고 저희는 믿고 오늘도 그렇게 연구하고 임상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들은 언제든지 한의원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세히 성심껏 설명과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